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조은다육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많은 아이들 준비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들 보시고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1번 블랙 캐시미어고요. 64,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전부 생얼로 큰 얼굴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은은한 연두빛에다가 바깥쪽은 이렇게 진하게 색감이 다 들어있고요. 자, 화병에 꽃이 한가득 담긴 것 같지요. 2번 비비안입니다. 39,000원이요. 자, 전체가 한 8두 정도 돼 보입니다. 자, 뽀얀 분 속에 은은한 보랏빛을 보여주고요. 자, 목대가 좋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번 샹그릴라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여기 작은 얼굴도 있고요. 자, 수형이 한번 보세요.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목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4번 을려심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두수가 많지요. 자, 이 아이는 잎장 끝부분이 이렇게 빨갛게 연지 찍은 것처럼 너무 예쁘지요. 자, 목대가 일자로 쭉쭉 뻗어 있는 아이입니다. 화분 키가 좀 크고요. 그 다음 5번 아도데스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얼굴이 동글동글 아주 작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활짝 피지 않고 아직 좀 오므린 잎장들이 좀 더 많네요. 자, 더 나온 분이고요. 그 다음 6번 염좌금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두수가 여러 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잎장마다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7번 원종 엘리자베스고요. 63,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대품입니다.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옆에도 이렇게 얼굴이 자구가 몇 개 더 있습니다. 색감이 아주 진하게 다 손톱에 이렇게 물이 다 들어있죠. 요거는 예은분이고요. 그 다음 8번 찰스톤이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요것도 색감이 잘 들었습니다. 자, 바깥쪽에는 이렇게 색감 다 있고요. 손톱 빨갛고요. 자, 요거는 인동분 같네요. 그 다음 9번 레몬로즈 금이고요. 46,000원입니다. 자, 요거 색감이 아주 깨끗하지요. 한 5도로 보입니다. 자, 이 아이도 좀 더 묵으면 잎장이 짧아지고 그렇게 더 아주 단단해지겠지요. 자, 요거는 읍내분입니다. 그 다음 10번 말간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말간이 지금 4도로 보입니다. 야, 그 값 나가던 말간이 너무 착해졌네요. 거기다가 화분 포함 가격인데도 이렇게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11번 흑장미고요. 39,000원입니다. 조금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자, 안쪽은 이렇게 젤리가 다 돼 있고요. 바깥쪽은 검은빛이 이렇게 좀 더 진하게 물이 많이 들어가 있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2번 연봉이고요. 39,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4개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요 4개 얼굴만으로도 화분이 가득하네요. 자, 여기 속에 작은 아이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3번 할로윈 철화고요. 46,000원입니다. 자, 여기 생얼이 크게 있고요. 여기 작은 얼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철화가 작은 잎장 쫌쫌하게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자, 색감 아주 빨갛게 물 잘 들었죠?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에 14번 홍포도고요. 76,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아주 목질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이 통통하고요. 색감이 이렇게 또 잘 들어있죠. 아주 목둥이 홍포도입니다. 와, 이거 멋집니다. 그 다음 15번 체리 환타지아고요. 64,000원입니다. 요거는 얼굴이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3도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잎장 뒷면 색깔 한번 보세요. 빨간 깨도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색감이 너무 밝고 예쁘지요. 자, 요거는 홍조분입니다. 그 다음 16번 샤인브라이트고요. 28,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많습니다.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얼굴 다 달고 있고요. 손톱은 또 빨갛게 색감 올렸죠. 자, 화분 보시고요. 17번 러스비 묵둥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8도로 보입니다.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 잘 되어 있고요. 색감은 은은하게 보이네요. 자, 요거는 소물레분이고요. 그 다음 18번 호베이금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바깥쪽에는 은은한 살구빛이 보이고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진한 핑크도 있고요. 밑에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목대 좋지요? 자, 화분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러우 철화에서 풀린 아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여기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자, 이렇게 화분까지 이렇게 같이 보시고요. 20번 러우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끝부분에 색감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는 처음부터 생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같습니다. 자, 두 개 다 이렇게 동시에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 21번 레티지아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올린 아이고요. 여기 틈 사이에 이렇게 보시면 또 작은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22번 요것도 레티지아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또 끝부분에 빨간색이 좀 더 진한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밑에 작은 아이들도 많고요. 자, 요렇게 인동분 같지요. 자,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23번 독일 샴페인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두 개의 얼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잎장에 뽀얀 가루도 조금 묻어 있는 것 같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24번 엘시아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얼굴이 많습니다. 엘시아는 굳으면 진짜 빨간색으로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 지금은 조금 어린아이지만은 이 아이가 굳으면 진짜 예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25번 아메치스고요. 24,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아주 목질화 잘 돼 있네요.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작아졌고요. 자, 색감도 은은하게 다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화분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26번 미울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이 있습니다. 밑에 이렇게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있고요. 두수가 참 많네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7번 흑장미고요. 31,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입장 뒷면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아주 까만 빛이 진하지요. 자, 화분은 이렇게 크기가 좀 큰 편이고요. 그 다음 28번 수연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자, 금기가 잘 드러나지요. 색감 은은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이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산토방분이고요. 그 다음 29번 레인스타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요거 얼굴 많습니다. 자, 입장 뒷면에 붉은 빛이 조금 더 많고요. 자, 이 아이는 또 손톱을 길게 길러가지고 빨갛게 예쁜 모습 보여주는 아이죠. 그 다음에 30번 루시타고요. 65,000원입니다. 자, 요거 아주 목둥이입니다. 목대가 너무 이렇게 목질화가 잘 굳어져 있는 아이고요. 입장에 전부 색감이 은은하게 이렇게 또 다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분도 크기가 많이 큰 편이고요. 그 다음 31번 달맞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입장 끝부분에 빨갛게 이렇게 색감을 다 올렸지요. 손톱이 귀엽습니다. 자, 밑에 또 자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에 32번 미셀로사고요. 31,000원입니다. 이것도 두수가 많지요. 10도가 훨씬 넘겠네요. 자, 입장에 골고루 색감이 다 들었습니다. 뒷면에 깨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고요. 그 다음 33번 춥스철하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쪽부터 입장에 색감 한번 보세요. 빨갛게 너무 예쁩니다. 자, 뒷면이 더 빨갛게 이렇게 돼 있죠. 수형도 아주 부채꼴로 너무 예쁩니다. 34번 벤바디스고요. 40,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한 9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9두 10두 가까이 되겠고요. 이쪽은 조금 큰 얼굴이 있고요. 이쪽은 약간 작은 얼굴, 목대 이렇게 잘 돼 있는 아이고요. 자, 화분도 이렇게 크기가 좀 큰 편입니다. 35번 케라리언이고요. 40,000원입니다. 자, 크기 이렇게 한번 보세요. 요거 입장 가쪽으로 전체 핑크빛을 다 가지고 있지요. 아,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손도 빨갛고요. 그 다음에 36번 일본 라탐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끝부분에 한번 보세요. 검붉은 색이 이렇게 진하게 다 들어있습니다. 자, 손톱이 이렇게 진하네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7번 아미스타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6두 되네요. 자, 끝부분에 빨간 라인을 그려주고 있고요. 뒷면이 이렇게 물이 조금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38번 골드윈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이 있고 약간 작은 얼굴, 또 더 작은 얼굴이 앞에 또 이렇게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입장 뒷면엔 이렇게 노랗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9번 크라시언 라이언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여기도 좀 크네요. 그리고 또 약간 작은 얼굴이 옆에 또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요거는 읍내분입니다. 그 다음 40번 아레나스 철화고요. 36,000원입니다. 자, 요쪽은 다 생얼로 이렇게 다 되어 있지요. 그리고 이쪽은 철화로 되어 있고요. 자, 살구빛이 잘 들어가서 너무 예쁘네요. 요거 예운분입니다.
그 다음 41번 케라리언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잎장의 색감만 보세요. 은은하게 핑크빛을 두 개 다 머금고 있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2번 아도데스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얼굴이 아주 많습니다. 작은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다 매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 읍내분이고요. 그 다음에 43번 까라솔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 이쪽으로 또 얼굴이 많습니다. 아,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자, 뭐 무슨 색이다 말씀 안 드려도 보시는 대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그 다음 44번 엔젤윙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크게 생겼고요. 잎장의 끝부분에 프릴이 꼬불꼬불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테두리에 진한 붉은색이 또 예쁘지요. 뽀얀 분도 있고요. 자, 요거는 선물내분입니다. 45번 홍미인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잎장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색감이 은은하게 이렇게 나오는 아이죠. 그 다음에 46번, 자, 요것도 홍미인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한 8두 정도 돼 보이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7번 미셀로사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6두로 돼 있네요. 자, 잎장 뒷면이 빨갛게 이렇게 물들었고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을 또 보여주는 아이고요. 그 다음 48번 미니마 목둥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8두 정도 돼 보입니다. 안에 목대 한번 보세요. 목재가 잘 돼 있지요. 자, 카메라에는 솔직히 좀 잘 안 잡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톱은 검붉게 이렇게 색감 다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49번 커스피다컴 철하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노랗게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 자, 요거는 꿈공방 화분이고요. 요것도 꿈공방 화분입니다. 그 다음 50번 화이트 스노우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쁘네요. 은은하게 이렇게 돼 있고 손톱은 또 빨간 게 더 예쁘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51번 원종복랑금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거 식물 먼저 유심히 한번 보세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끝부분 빨갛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둘 다 루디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아니고 세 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52번 미니 간도리스 철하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거 색감 아주 진하게 빨갛게 색감 다 올렸죠. 쫌쫌하게 잎장을 다 달고 있고요. 자, 화분은 수제분입니다. 그 다음 53번 누다고요. 58,000원입니다. 자, 안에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고요. 얼굴이 아래쪽부터 잎장을 쫌쫌하게 위쪽까지 길게 달고 있습니다. 끝부분에 빨갛게 이렇게 살짝 살짝 물을 들이고 있고요. 요거 화분은 생경분인데 크기가 많이 큰 편입니다.
54번 롱기시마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한 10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면에는 진한 자주빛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55번 엘시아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엘시아도 묵으면 너무 예쁜 아이니까 요런 어린아이들 키워가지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56번 블루엘프고요. 20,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네요. 또 수형이 아주 반듯하게 이렇게 키도 비슷하게 봉긋한 모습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57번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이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밝은 핑크빛이 형광 핑크죠. 너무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58번 아르케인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끝부분이 빨간 게 아주 매력있지요. 자, 윤기가 반짝반짝하네요. 그 다음에 59번 아레나스고요. 30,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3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물들면 아주 맑고 예쁜 색감을 보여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60번 레드핑클 철화고요. 31,000원입니다. 자, 이쪽부터 잎장 많이 달고 있습니다. 끝부분에 또 빨간 라인을 보여주고 있지요. 자, 이것도 공방 화분입니다. 그 다음 61번 레몬로즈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위에 이렇게 큰 얼굴 달고 있고요. 테두리에 이렇게 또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요. 자, 목대가 이렇게 좋은 아이고 목대 밑에 또 이렇게 얼굴 여러 개 달고 있습니다. 뺑 돌아가면서 자구를 또 다 가지고 있네요. 화분은 키가 좀 크고요. 그 다음 62번 줄리아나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자, 안쪽 잎장은 초록이 진하지요. 바깥쪽은 빨간 또 색감이 아주 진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3번. 자, 이 아이도 줄리아나고요. 요거는 25,000원입니다. 자, 식물은 두 개 이렇게 비교했을 때 식물은 거의 똑같은데 화분 가격이 차이가 좀 납니다. 자, 요거는 선물로 보내시면 나서 가격이 조금 더 나갑니다. 그 다음 64번 홍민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쭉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죠. 잎장 통통하니 이렇게 약간 살구빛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 65번 마가렛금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양쪽으로 자구 두 개씩 달고 있네요. 전체가 5두입니다. 자, 화분은 키가 조금 작은 아이고요. 그 다음 66번 페리도트고요. 27,000원입니다. 자, 키 큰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끝부분에 빨갛게 점을 꼭꼭 찍어주지요. 또 속에는 이렇게 떼기들이 또 있습니다. 자, 이것도 묶으면 아주 예쁜 아이가 되죠.
그 다음 67번 버클리 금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 색감만 보세요. 아주 맑고 깨끗하게 너무 예쁘죠? 끝부분에 핑크빛이 또 너무 예쁩니다. 프릴도 살짝 살짝 잡혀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8번 마킬러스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사두로 되어 있고요. 입장에 피멍이 많습니다. 핏줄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또 작은 얼굴 두 개 있고요. 요거는 단화분입니다. 그 다음 69번 샤를로즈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사두로 되어 있고요. 입장 끝부분에 이렇게 또 짙은 빨간색을 또 보여주고 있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70번 휴밀리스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네요. 자, 이 아이는 지금은 아직 묵어지지 않아서 이렇게 입장 좀 길고 조금 요런 초록이 진하지만은 이렇게 굳히면 요건 아주 맑은 연두빛 보여주면서 아주 예쁜 아이가 됩니다. 그 다음 71번 아가보이데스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할인됐네요. 여기 큰 얼굴이 있고 옆에 또 자구가 이렇게 밑으로 여러 개 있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자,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